내가 이 얘기를 계속했잖아요.
응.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이 시작됐을 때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거부하잖아.
응. 그쵸.
증인도 거부해, 증거도 거부해, 다 기각해.
응. 예.
이미선인가 하는 년이 그래서 부정선거가 계엄의 이유가 될 수가 있냐.
응.
이지랄 하잖아. 근데 계엄의 명분을 공식적으로 말한 게 부정선거잖아.
예.
그래서 안 된다고. 그래서 윤석열이는 나 부정선거 때문에 계엄했어 하는데 탄핵 심판에서는 씨발 부정선거는 조카 이러니까 애초에 성립이 안 되는 거라고.
그치. 어. 그쵸.
내가 그래서 맨날 그 얘기를 한 거예요. 부정선거를 국민들이 얘기를 해야 된다고 지금.
그치. 근데 아무도 얘기 안 했죠. 탄핵 무효만 외쳤죠. 오히려 부정선거를 외치던 사람조차도 입국하더니 갑자기 탄핵 무효 집회만 해. 부정선거 집회를 안 해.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죠.
탄핵무효 집회 인원이 맨날 저 선관위 가갖고 진치고 있었어 봐. 선관위 씨발 서버 내놔라 막 이지랄하고, 선관위 둘러싸고 퇴근도 못하게 하고 막 이랬어 봐.
응. 응. 그치.
어떻게 됐나.
전혀 상관없는 이재명 구속 외치고. 밟아! 밟아! 막 이런 거 하고. 왜 거기서 이재명 구속을 외치라고 하는 거야 도대체?
계엄이 헌법에 위배되냐 안 되냐 뭐 이런 걸 따지는 건데, 그러면은 씨발 계엄의 명분으로 말한 부정선거를 확실하게 어필을 했어야 되는 게 맞다고.
예. 부정선거를, 예. 그쵸. 근데 아무도 어필을 안 했죠. 오히려 어필을 하긴커녕 캡틴 아메리카를 믿었지.
응?
캡틴 아메리카. 자,
내가 그 얘기 계속했잖아요.
저기 구라데일리 얘기 맨날 기사 나올 때마다, 아, 이제 곧 밝혀진다.
응?
이제 곧 밝혀진다. 뭐 어디 뭐 평택으로 갔다, 어디 뭐 오키나와로 갔다, 뭐 버스를 탔다, 뭐 배를 탔다, 비행기를 탔다, 뭐 별 얘기가 다 오고요. 자,
아니, 거기서부터가 잘못된 거라니까. 이 부정선거는 이제 윤석열이 복귀하면은 다 끝나봐 이지랄 하는 것부터가 잘못된 거라니까.
그치. 그렇게 희망회로만 돌리는 거야.
응? 헌재에서 부정선거를 쌩까려고 하니까 그 쌩까지 못하게 국민들이 나서서 했어야 된다고. 근데 아무도 안 했지, 아무도.
결과적으로는 아무것도 밝혀진 게 없습니다. 부정선거에 대해서 아무것도 밝혀진 게 없어요.
만약에 탄핵 반대하던 투쟁하던 인원들이 선관위 앞에서 했어봐. 그러면은 뭐라도 됐지, 뭐라도. 선관위가 그런 투쟁 안 했는데도 지들이 알아서 막 꼬리 내리고 뭐 자체 뭐 하겠다 뭐 하겠다 막 이지랄 하는데 탄핵 반대 투쟁하던 인원들이 선관위 앞에서 투쟁을 했어봐. 어떻게 됐을 것 같아. 그냥 뭐 계엄은 정당하다 이런 거는 그냥 내부자들끼리나 통용되는 얘기고, 헌법재판소 이 재판관들한테 통용되는 얘기가 아니잖아.
그치?
응?
아니, 사람들이 막 그래. 헌재 앞에 뭐 광화문에 사람이 많이 모이면 헌법재판관들이 부들부들부들 무서워서 어이구 무서워. 저렇게 보수 시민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저렇게 윤석열 탄핵을 반대하는구나. 아이고 무서워. 그러면 내가 탄핵시키면 안 되겠구나.
아유, 씨발,
이럴 거래.
내가 그것도 얘기했죠. 박근혜 대통령 때 더 많았다니까. 어? 거짓말 같아? 박근혜 대통령 때 더 많았어.
왜 안 됐을까요? 근데 그때랑 지금이랑,
어? 왜 우리 여기 시청하시는 분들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그때랑 지금이랑 다르대.
뭐가 달라? 똑같지.
그러니까 다른 거는 니 다른 거야.
아, 인원이
니 눈, 내가 더 썩은 거야. 다르다고 말하는 새끼들, 다르다고 말하는 새끼들은 니 거고 니 내가 더 썩은 거야.
더 많았어, 인원이.
다 똑같아. 다 똑같아. 많이 모여봤자 뭐해. 모여봤자 뭐해. 아무것도 못했잖아. 어? 이때까지 증거가 다 있잖아.
박근혜 대통령 때 인원이 더 많았다고, 집회 인원이.
그래.
어? 내가 이거 거짓말하는 거 아니에요. 박근혜 대통령 때 저 보수 태극기 할배 할배들 모인 사람들이 지금보다 훨씬 많았어. 젊은 애들도 많이 나왔어, 그때도.
정말 많이 나왔지.
다르긴 뭐가 달라? 똑같지. 박근혜 대통령 때랑 완전 똑같아.
네, 똑같습니다.
어? 그래서 집회로 씨발 뭐 아우 근데도 씨발 집회 나가라 집회 애기들아 진짜 아유 족가라 진짜. 그 짓거리 똑같은 짓거리를 사람들한테 어? 선동을 한 거 똑같은 짓거리 하라고.
그치.
그러니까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어? 그 집회 그런 집회 말고 선관위 앞에서 이번에는 박근혜 대통령 때는요 진짜 아무런 이유가 없는 탄핵이라 진짜 아무런 이유가 없는 탄핵이라 뭐 할 수가 없었어.
그치. 그치. 어. 너무, 너무 아무 이유 없는,
<laughs> 아무 이유가 아무것도 없는 탄핵이어서 박근혜 대통령 때는.
그냥 자다가 봉창. 자다가 봉창 탄핵이야, 그냥.
근데 이거는 대응을 할 수가 있었다고.
응.
왜? 윤석열이 계엄 명분을 내세운 게 부정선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씨발 부정선거를 까면 되지.
그치.
그 많은 사람들이 몇만 명이 모여서 선관위에서 계속 투쟁했어봐.
그치.
관저에서 투쟁하듯이 서부지법에서 투쟁 한 것처럼 해봐.
그치.
헌법재판소에서 매일같이 자발적으로 1인 시위 하던 사람들 모여서 한 것처럼 선관위에서 했어보라고. 그러면은 됐다.
자, 여러분들. 왜 이 집회의 리더들, 뭐 시민단체 장들, 오피니언 리더들은 왜 싸워야 되는 곳을 가지 않고 막 관저, 막 이런 데서 집회를 할까요? 저기 있잖아. 개헌코리아 저기 발현부. 그다음에 동화면세점은 도대체 동화면세점 앞에서 왜 하는 거야 도대체? 예? 그리고 뭐 관저.
동화면세점이요?
예.
거기 씨발 이름 이승만 광장으로 지어놓고 마치 존나 중요한 장소인 것처럼. <laughs>
그러니까 그 동화면세점 앞에 아니야.
거기 그냥 동화면세점 앞 광장이.
그 누가 근데 누가 이승만 광장이라고 누가 지은 거야? 누가 그렇게 맘대로.
아이 씨발 지들끼리 거기 이승만 광장이라고 이름 지어놓고 지들끼리 거기가 광화문이래. 어? 거기 씨발 광화문하고 얼마야 한 800m 떨어졌을걸? 800, 900m?
광화문 아니에요 거기.
거기가 어떻게 광화문이야. 거기는 광화문 광장도 아니야 심지어.
그치?
그냥 동화면세점 앞이지. <laughs> 당신들이 탄핵 반대를 하고 싶으면 탄핵을 반대하고 싶으면은 당신들이 할 것도 부정선거 투쟁이다라고 계속 얘기해줬잖아.
자, 어쨌든 삽질만 하다가 모여가지고 존나 모였어. 그래, 모여가지고 탄핵 뭐 막았냐? 막았냐? 야! 막았어?
못 막지. 그러면서 씨발 요번에는 아니 이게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도 똑같았어요.
왜 못 막았을까?
선고하기 전까지 무조건 기각이라 그랬어.
응. 어, 어, 어,
다 그랬어. 다 무조건 기각이라고. 선고하기 전까지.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도 똑같았다니까.
음, 음,
근데 이번에도 이 새끼들은 학습과 뭐 이 발전이 불가능한 새끼들이야.
음,
똑같이 이번에도.
음.